반갑습니다. 2023년 10월 31일입니다. 자, 오늘 공개 추천주는 바로 퓨릿입니다. 퓨릿. 퓨릿을 제가 조금 봤는데, 자, 이 회사는 일단 상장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뭐 하는 회사냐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소재 관련한 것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반도체 이 웨이퍼 이 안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드는 여기 보시면 뭐 반도체급 해가지고 뭐 산업용 케미칼, 뭐 다양한 산업 소재의 케미칼, 뭐 순도 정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회사인데, 사실 이거 반도체에 들어가는 이 소재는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동진쎄미켐, 요 종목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요 종목도 반도체 관련 거죠. 반도체 재료 관련주인데, 제가 오늘 퓨릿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이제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예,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굉장히 회사가 괜찮더라고. 이게 성장성 회사입니다. 자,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퓨릿이 뭐하는 회사인지 알려드렸고, 실질적으로 이 종목 보시면 이게 이제 재무제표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동진쎄미켐이고요. 자, 퓨릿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지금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 회사예요. 이 매출액 보시면요, 지금 이게 이제 억이거든요. 계속해서 지금 오르고 있죠. 그리고 매출 이익도 마찬가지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성장성, 그러니까 이제 막 상장이 된 거예요. 상장된 지 둘, 넷, 여섯, 여덟, 10일 딱 됐네요. 뭐 보시면 계속해서 이게 회사가 이런 식으로 성장이 되고 있는 거죠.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며칠날 상장이 됐냐면 10월 18일날 상장이 됐어요. 역시나 지금 시가가 15,600원이 됐고 19,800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지금 10,200원 이때가 딱 지금 저점 찍은 거예요. 자, 이때가 딱 저점을 찍었고, 지금 보시면 이제 저점 찍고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인데, 지금 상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주가 자체가 많이 빠졌어요. 지수 자체도 많이 빠지고 지금 오늘 730포인트까지 찍었는데 딱 여기서 지금 멈춤이 된 거죠. 10,240원에. 그러니까 오늘 뭐 11,500원에 11,500원까지 상승했다 다시 빠졌는데 회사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더라고 이게.
예, 회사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일단 매출액도 계속 오르고 또 지금 여기에 협력사가, 그러니까 협력사가 아니죠. 얘네들이 납품하는 데가 삼성하고 SK 이런 대기업 쪽이더라고. 그러니까 최소한 굶어 죽을 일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서는 얘가 이제 성장성 있는 회사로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투자를 해놔도 충분히 여기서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저점이 완전히 형성이 됐거든요. 자, 이게 상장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닥 헤매고 거래량 나와주면서 이래 가는 거는 만원짜리에서 여기서 더 이상 뭐가 빠지겠어요. 시총이 이제 1,000억밖에 안 돼요. 보통의 회사들이 여러분들 비슷한 회사 한번 볼게요. 자, 동진쎄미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진쎄미켐은요, 시총이 얼마냐면요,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5천억입니다. 예, 동진쎄미켐은 1조 5천억이에요. 물론 매출액으로 따지면 이게 지금 억, 10억, 100억, 1000억. 그렇죠. 매출액으로 따지면 비교 대상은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동진쎄미켐하고 자, 퓨릿하고 보면 당연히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할 수는 없죠. 굳이 비교를 하자면 예, 매출 캐파 차이는 있지만 지금 이거는 퓨릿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으로 보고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놔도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게 만약에 고점이다, 14,000원, 15,000원, 뭐 16,000원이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발을 빼고 보셔도 되지만 지금 현재 이게 뭐 완전히 지금 코스닥 바닥인데 완전히 바닥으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해 놓으시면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매수 밴드는 지금 11,500원에 끝났죠. 11,500원에서 12,500원 사이, 예, 매수 밴드 추천을 드리고요. 매도는 14,000원 이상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14,000원에서 15,000원까지 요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손절은 이거는 손절 라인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손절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마지막까지 지금 10,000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이게 오래된 종목이 아니고 말 그대로 파릇파릇한 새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져봤자 이거는 보유를 해도 상관이 없다. 지수 하락 때문에 빠져도 이거는 상관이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의미 없다. 손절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11,500원에서 12,500원이 매수 밴드, 그리고 매도는 14,000원에서 15,000원 이상 이렇게 잡으시고 매매를 하시면 틀림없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대표 추천주 투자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방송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주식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이 위너스TV 공개 추천주 꼭 영상을 공유를 해주세요. 뭐 아무런 그거 없으니까 공유해 주시고, 나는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한 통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 010-8260-9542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공동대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 추천주 퓨릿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고맙습니다.